어딘지도 모르는 곳이 가서 뭔가를 찾아가는 여행. 너, 너 못 알아보는 거 아니지?
여러분, 여러분,
여러분, 여러분.
오늘 멋진
완전 좋습니다. 저 이런 거 제일 하고 싶어요. 좀 있지?
좀 있지. 한번 여쭤볼까?
이거 뭐야? 이게 길이 있어? 느낌이 좋네.
어?
너무 크, 크는 거 아닐까? 야, 너무 커.
근데 이게 아니 큰 게 좋아.
이게 공만 그냥 밑에만 놓으면 돼요. 우리 무, 물에 그리, 그리면 돼.
아니 추.
이게 너무 많아. 그냥 작은 거 하면, 하면 돼. 뭐가 나?
아니 아니 아니야?
우리 쓰, 오늘 쓰가 없어. 그냥 이거 볼 있으면 거, 거기서 놓으면 되잖아.
예.
나는 그거 뜻이야. 이거, 이거 빨리 볼 그거 모일 수 있어. 이거 놓.
그러면 써야지.
네가 못 알아들었잖아. 저랑 민규 완전 일이 같이 하면
일이 같이 하면.
아무 문제도 없어요. 저랑 민규 성격도 맞고, 맞고. 아, 하, 하지 마.
바깥바람. 아.
지금 약간 한 시간 반? 두 시간 정도 계속 하고 있어요. 아, 진짜 이렇게 어려울 줄 몰랐어. 아, 언제 밥 먹을 수 있어요. 아, 진짜 불쌍하다. 여기 한번 보세요. 뭐 있어? 야, 달라, 달라고 줄 알았어. 아무도 없어, 지금.
아니 달라고 그랬어. 근데 괜찮을까?
아니, 괜찮아.
괜찮아.
아니, 이게 우리 안 살면 우리 못 살아. 우리 못 살아.
우리가 살아야지.
에이, 어? 아, 이게, 참- 아, 도착.
아니 마이크.
씻고 로션 발라고 자면 돼요.